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상하이 공장 설비 가동률 백 퍼센트 회복. 중국 상하이 도시 봉쇄로 가동에 차질을 빚어온 테슬라 상하이 공장이 설비 가동률을 백 퍼센트 회복했다고 중국 증권시보가 보도했다. 증권시보에 따르면 테슬라 관계자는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공장은 이교대로 돌아가고 있고 폐쇄 루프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다며 현재 누적 생산 차량이 사만 대를 넘었으며 설비 가동률도 백 퍼센트까지 회복됐다고 말했다. 폐쇄 루프란 중국 내 기업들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면서도 생산활동을 지속하기 위해 생산시설과 인력을 외부 지역과 철저히 분리하는 방식이다. 상하이시는 봉쇄를 해제한 지난 일 일부터 기업의 폐쇄 루프를 강요하고 있지 않지만 테슬라가 방역 차원에서 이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된다. 테슬라 관계자는 생산 설비가 어느 정도 이용되는지를 의미하는 설비 가동률을 백 퍼센트 회복했다고 했지만 실제로 생산이 얼마큼 이뤄지고 있는지는 공개하지 않았다. 테슬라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지난 삼월 말부터 상하이 도시 봉쇄로 가동을 이십이 일간 멈췄다가 당국이 지정한 조업 재개 기업 화이트리스트에 포함돼 지난 사월 십구일부터 폐쇄 루프 방식으로 가동을 시작했다. 그러나 공급망 차질 등으로 일 교대 근무만 이뤄져 생산량은 급격하게 줄었다. 업계에서는 이번 생산 중단으로 테슬라가 약 오만 대가량의 차량을 생산하지 못한 것으로 보고 있다. 중국 승용차 시장 정보연석회에 따르면 테슬라 상하이 공장의 조업이 막 재개된 사월 생산량은 일만 칠백오십칠 대, 오월 생산량은 삼만 삼천오백사십사 대에 그쳤다. 작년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된 테슬라 전기차는 사십팔만여 대로 전년 대비 이백삼십오 퍼센트 늘었는데 이 중 십육만 대를 해외로 수출했다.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하는 모델 Y와 모델 삼은 세계 각국으로 수출되고 있어 소비자들의 인도 시기가 늦어지고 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워치 일 분기 스마트워치 시장 점유율 나홀로 성장. 올해 일 분기 전 세계 스마트워치 시장에서 애플이 점유율 일 위 자리를 공고히 했다. 후발주자들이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점유율 답보 상태를 이어가고 있는 반면 홀로 유의미한 점유율 상승을 이끌어냈다는 평이다. 글로벌 시장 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일 분기 글로벌 스마트워치 시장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성장하며 출하량 삼천삼백칠십만 대를 기록했다. 스마트워치 시장은 오 분기 연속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하게 됐다.
전년 동기 대비 출하량이 십사 퍼센트 늘어난 애플은 점유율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의 스마트워치 출하량 점유율 삼십 점 일 퍼센트에서 오 점 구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다. 지난해 애플워치 세븐의 출시가 한 달 늦어지며 일부 출하량이 올해 일 분기까지 이월되며 점유율 상승에 일부 영향을 끼친 것으로 분석됐다. 지역별 스마트워치 시장을 살펴보면 대부분 주요 지역이 전년 대비 성장했으나 유럽만 제자리 걸음을 한 것으로 나타났다. 애플과 삼성전자는 유럽에서도 성장세를 이어갔으나 가민, 핏빗 등 기타 업체들이 유럽 시장에서 약세를 보인 것에 영향이 컸다. 스마트워치 시장 성장세가 가장 빠른 곳은 전년 동기 대비 점유율이 칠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인도다. 스마트워치 시장의 성장세는 하반기 더욱 가속이 붙을 것으로 전망된다. 절대 강자인 애플이 애플워치 에잇 출시를 앞두고 있고 삼성전자도 갤럭시워치 파이브를 선보일 예정이다. 새로운 도전자로 눈길을 끌었던 메타는 올해 스마트워치 대전에서 발을 뺐으나 구글은 자사의 첫 스마트워치인 픽셀워치를 올 가을 출시한다고 공언했다. 마이크로소프트 투자 소식입니다. 게임제국, 야심 MS, 대형 신작 출격. 마이크로소프트가 게임을 앞세워 정보기술 제국 부활을 노린다. 엠에스는 엑스박스 베데스다 게임 쇼케이스를 온라인으로 열고 다양한 신작 게임 라인업을 공개했다. 특히 엠에스가 지난 이천이십 년 인수한 게임 개발사 베데스다의 기대작 스타필드를 비롯한 대형 신작의 트레일러가 공개되며 업계의 주목을 받았다. 역시 엠에스가 올해 초 인수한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신작 소식도 이날 쇼케이스에서 함께 공개됐다. 엠에스는 디아블로 사를 내년 피씨와 콘솔 플랫폼으로 발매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올해 피씨판 베타 테스트를 한 오버워치 이는 오는 시월 공개된다. 국내 e스포츠를 주름잡고 있는 라이엇 게임즈의 리그 오브 레전드가 엠에스의 구독형 게임 서비스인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공식 합류했다. 별도의 게임 기기가 없어도 되는 클라우드 게임 플랫폼을 앞세워 콘솔 중심의 소니 닌텐도를 제치고 이미 게임 시장의 주도권을 잡은 엠에스는 엑스박스 게임 패스 생태계를 공격적으로 확대하고 있다. 엠에스는 최근 삼성전자와 협약을 맺고 신형 스마트 티비에 엑스박스 게임 패스 서비스를 탑재했다. 사티아 나델라 엠에스 씨이오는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로 언제 어디서든 모든 기기에서 고화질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하겠다며 게임은 엠에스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앞서 엠에스는 지난 일월 잇업계 인수합병 역사상 최고액인 육백팔십칠억 달러에 미국 최대 게임 개발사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한다고 발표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TSMC 오월 매출도 역대 최대, 삼성전자 파운드리 실적도 좋을까? 대만 TSMC가 반도체 파운드리 업황 호조의 수혜를 봐 오월 누적 매출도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며 가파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삼성전자도 TSMC와 파운드리 수요 증가에 따른 효과를 공유하는 만큼 이 분기 반도체 사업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에 모두 긍정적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된다. 대만 TSMC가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에서 오월 누적 매출은 팔천사백구십삼억 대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오월 매출만 놓고 보면 지난해 오월과 비교해 육십오 점 삼 퍼센트 늘어나며 이 개월 연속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낸 것으로 집계됐다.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파운드리 수요가 급증하고 TSMC가 고객사들의 반도체 위탁 생산 단가를 높인 효과도 반영되면서 성장을 견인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대만 포커스타이완은 컴퓨터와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 TSMC의 파운드리 공장 가동률이 역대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해 실적 증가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다. TSMC의 월별 매출 증가세가 올해 들어갈수록 가팔라지고 있는 만큼 유월과 올해 하반기 실적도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수준에 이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류더인 TSMC 회장은 최근 주주총회에서 올해 TSMC의 연간 매출 증가율이 삼십 퍼센트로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전체 성장률을 십 퍼센트포인트가량 웃돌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했다. 그러나 현재 추세가 유지된다면 TSMC는 매출 목표치를 초과 달성할 가능성이 유력하다. TSMC의 매출 증가는 파운드리 최대 경쟁사인 삼성전자의 이 분기와 올해 연간 실적에도 청신호로 분석된다. 지금과 같이 시장 전체가 성장하는 상황에서 TSMC가 좋은 실적을 내는 것은 곧 업황 호조를 의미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이에 따른 수혜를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지금과 같이 시장 전체가 성장하는 상황에서 TSMC가 좋은 실적을 내는 것은 곧 업황 호조를 의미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이에 따른 수혜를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이다. TSMC가 사월과 오월 연속으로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며 파운드리 업황 호조를 증명한 만큼 삼성전자의 이 분기 반도체 사업 실적을 두고 투자자들의 전망도 더욱 긍정적으로 바뀔 공산이 커졌다. 포커스타이완은 스마트폰 등 소비자용 전자제품 수요가 둔화하는 가운데도 고성능 반도체 위탁 생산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보도했다.